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오늘은 자, 어디 갔어요, 채원이? 자, 이번에는 채원이 캐릭터가 바뀌지 않고 어이구. 네, 이렇게 했는데요.
저는 제 핸드폰으로 예전에 해서 그렇지 오늘은 제 핸드폰이 아니에요. 정말 이랬어요, 이거.
미스터리 블록 뭘까요? 아,
빨리 가요.
네.
빨리 오세요.
잠깐만요. 제가 친추 한번 좀 해볼게요. 초대했습니다. 초대 받아요?
받았어요.
받았어요. 자, 갑니다. 5대5.
그거 알아? 뒤로 스페지 할 수 있는 거?
아, 이게 저 손이고요. 자, 이거 다 줄 때까지.
저 오늘은 꼭
자, 오닉스로 가겠습니다. 오닉스. 아레나 뭐야, 이거?
아레나다. 이거 딱 봐도 아레나.
아레나네요, 아레나.
아우,
잠깐만. 나 이번에 활 해봐야지.
나 활.
제가 활도 샀거든요.
무기 어떻게 바꿔?
그렇게.
이따가 무기 바꿀 수 있어.
맞아.
아, 맞다. 나 여기보다 이쪽을 더 잘해, 가요. 무서워. 이건 빅 아레나야. 빅 아레나를 더 잘해, 나는. 아레나 무게. 잠깐만. 나 여기다가 채팅 쳤어.
아, 나 죽었어.
왜 이렇게 어렵게 해놨어?
내가 한 명 없었어.
아, 나 원래 못하는 사람이야. 난 도망만 가야 돼. 친구들이 날 이겨줘야 돼.
원체한밖에 안 남았어.
에? 그냥, 아이, 알겠어.
채원아, 네가 해야 돼. 쏴야 돼.
아, 잠깐만.
애들 거의 다 피 없을걸?
아!
아, 제가 이번엔 안 봐줘야겠어요.
당신은 왜 죽었나요? <laughs> 무기 전환해서 활,
아, 저 무기 이제 4개가 됐거든요? 이거 8편? 몰라요. 엄청 오래 갈 것 같아.
아. 예! 아! 하이. 자, 안 봐준다면서 완전 잘합니다.
아, 죽었어요.
아,
친구 한 명 피가 없거든요?
활로 해야 돼. 이거 활로 해야 잘 돼.
나 그거 기억난다. 유튜브에서, 아, 표무기가, 아, 이거 날려일 수가 있구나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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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자, 이거, 와, 근데 얘들이 잘하는 것 같아요.
네, 근데 진짜 잘해요.
다시 한번 봐주겠. 안 봐주겠어.
저 이제 총으로 합니다. 저 이제 활으로 합니다. 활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아!
아, 벌써 죽었어.
저 오빠 없으면 못합니다.
저기, 저기, PPP 없는 애.
피 없는 애? 피 없는 애가 누군데?
아니, 상대팀, 상대팀. 저기 아래.
잠깐만, 잠깐만요, 이거.
고양이 피 없어요.
잠깐만요, 저 이거 활!
칼 장전 계속돼요.
그래?
장전됐어요.
그래요? 아, 고양이, 고양이.
싸요.
아이.
아이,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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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딱 봐야 돼.
아이, 활 그냥 바꾸지.
아니에요, 전 여기 캐릭터. 아이.
아니, 뭐,
저 죽은 줄 알았어요.
죽여, 오케이.
예, 한 명 더 나왔나요?
네. 오케이!
저 총보다 활이 더 잘하는 것 같거든요? 저 활로 할게요.
아, 저도 활로 할게요.
활이 더 잘하거든요, 제가. 이렇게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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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.
여기 누구 있습니다. 예!
컷! 반대쪽 저기 있었어요. 불 맞으면 안 돼요.
아!
저기, 저기, 저기 있어요. 뭐해.
몰라요, 저 어디 있는지. 아이.
아. 아, 이 사람 나쁘네.
<laughs> 이 사람 조작방송이에요.
아, 이번에는 제가 활로 한두 명 죽였거든요.
저 무기전환에서 총으로 할게요.
아.
총이 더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으아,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.
아, 죽었어.
아무것도 안 보여. 잠깐만.
나와요, 나와요.
어? 뭐예요? 아, 한 명 남았죠?
문채원이 죽였어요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아, 있다.
아, 두 명. 이 친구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저 피 주황색이에요!
아니, 그냥.
아, 왜 저 혼자 남냐고요?
아니, 니가 못한다니까요. 도망다니지만 말고.
당신들이 잘해보세요. 전 못한다고요! 야! 예. 아이, 못 죽였어. 아! 오빠 잘해. 내가 다른 친구 피 많이 했어.
나이스! 아, 매치 포인트예요. 아, 저는 얘를 잘한. 저 지금 무기가.
얘네가 한 번만 이기면 우리들이 지거든요? 잘해야 돼요, 우리. 야이. 아, 안 돼, 안 돼. 야이.
아,
아! 나 피가 빨간색.
저 지금 피 109예요.
우리 둘이만 남았었어요.
진짜요?
오빠가 네. 진짜 위에 보니까 진짜 그러던데요? 아, 쟤네들이.
자, 일단 수류탄, 아이고. 수류탄을 잘못 던졌네요. 아, 나 벌써 죽었어?
저 오빠 없으면 안 됩니다! <laughs>
괜찮습니다. 저기 아래! 쟤야, 쟤!
알아요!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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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쟤 너무 센데?
네, 저기 있잖아!
아이.
아니, 뭐 하는 거야?
저기요, 저 원래 못하는 사람이에요.
네, 그것 때문에 졌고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저 혼자 못한다고요. 건너뛰기!
안 됩니다. 건너뛰기! 자, 됐습니다. 자, 오닉스.
오닉스, 오닉스, 제발 오닉스.
아니야, 오닉스 아니야.
그래? 아레나야 또. 아레나야? 아니네.
아니, 이거 사격장이야. 이거 엄청 재밌어.
나도 알아. 알아, 나도 이거 잘해. 오빠랑 나랑 같은 팀 올게.
오, 구급 있대!
고고리. 괜찮아, 괜찮아. 나 이거 잘할 수 있어.
이거 떨어졌다.
나 이거 나는 걸 제일 좋아하거든. 내가 잘하는 거. 했다가 내가 제일 잘하는 데 있거든, 지금. 여기서 올라갔다가 얘들아 안녕 하고 내려갔다 올라갔다 얘들아 안녕 하고 내려갔다 올라갔다. 오빠 죽었어! 어떡해!
저기 아래 있다.
나 모르겠어, 누가 내 팀인지.
저기, 저기, 저기.
어, 저기 있다.
뭐 하는 거야, 이 사람?
아이, 내가 많이 피했어.
얘 뭐야, 그냥 150이네.
아, 나 떨어지는 줄 알고 깜짝.
활 가자.
칼 나 못해. 총이 더 좋아. 어디였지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빠 안녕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빠 잘해.
어딨어?
나 알아. 아닌가? 우리 팀인가?
응. 어딨어?
예!
나이스!
내가 죽였다.
잘했어. 아, 저 활에 좀 소질 있는 것 같아요. 이제부터 활만 씁니다. 이따가 위험하면 다시 쓰고.
잠깐만요. 옆팀 와이파이 때문에 끊겼어요. 괜찮아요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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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안 돼.
아, 죽었어 벌써.
한 친구 죽었어요, 저희 팀. 우리 팀이야!
아, 이거.
아니, 위에 피 나오는 건 저희 팀이에요. 저기 공격받고 있어. 그 친구 우리 팀이야. 아니, 우리 팀이라고. 그 계속 점프 뛰면 안 돼.
나
계속 점프 뛰면 안 돼.
어? 아이, 내가 걔 죽일는데 좀 피 했는데 아쉽다.
그냥 바보야. 뭐 하는 거죠? 자, 일단.
아, 지금 한 친구 와이파이 때문에 끊겼다. 4대 4가 됐네, 이거 그냥. 여기에서 싸우는구나.
좋습니다.
아이, 나 피 많이 깎아놨는데.
아, 이거 애매한데? 여기서 좀 갑시다. 자, 일단 얘부터 컷!
아이, 나 아쉽게 죽었어. 오빠라도 잘해야 돼.
아, 나 죽었어. 저기 있잖아, 저기.
친구야, 뭐해? 아, 이거밖에 안 남았어.
야, 저쪽 팀도 한 명밖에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나이스!
아유.
아, 제가 처치를 많이 못했네요. 처치하겠습니다.
나 손에 멍 들었어.
활 갑니다, 또.
잠깐만.
아, 여기 우리 팀에.
우리 팀이야? 아니, 아니야.
아니요.
아이. 걔가 나 죽이네.
알아. 얘 엄청 잘해. 아니, 와, 또.
What?
괜찮아, 3대3이야.
아, 어떡해.
없는 척으로 권총으로 가자.
쟤네들이 권총을 많이 해. 나 권총으로 할게. 우리 팀 아닌 친구들은.
컷!
나 컷 못할 것 같아. 나 더 꼴등돼도 괜찮으니까. 하이. 제가 다 죽이네요.
아니, 왜 점프가 안 돼? 점프를 눌렀는데?
4대3이니까. 내가 못하는 애들부터 죽일게.
아니, 우리 친구 나간대.
어?
우리 팀 친구 나간대, 한 명.
안 돼, 안 돼. 적당히 하래! 아! 죽었어! 친구.
아니, 벌써 죽었네. 뭐. 다시 플레이 합니다.
오빠 그거 알아? 좀 뛰면서 뒤로, 이야!
알아.